속도가 좀 빠르네. 백이십칠, 백이십육, 백이십육.
어, 어, 급발진이다.
어라, 어라, 어라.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예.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어, 왜 저래?
아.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와.
아.
자, 여기 제한속도 백, 백십이에요. 백십 도로인데 백이십육이에요.
육.
근데 저, 저 차, 깜빡이 흰 차가 여기서 부딪히지 않았어요. 겨우 피해서 저 차, 저 차를 붙이지 말고 겨우 피하면서 휘청휘청하면서.
아, 네.
어떡해, 어떡해. 아, 너무 무서워, 어떡해.
어떡하니.
자, 부딪혔으면 몇 대 몇이에요?
이거, 백 대 영일 것 같은데.
이건 백 대 빵이죠. 어.
근데 비접촉도 백 대 빵 아니야?
음.
맞아, 맞아.
이 차는 저거 꼭 저거 책임을 물어야 될 것 같은데요.
물어야지, 다 들어왔는데.
앞차는.
블박차가 백십 도로에서 백이십육으로 간 게 저게 잘못일까요?
아니, 그거야 뭐 내가 뭐 속도에 대한 것만 그러면 되죠.
아니, 그거는 뭐
그렇죠? 블박차가 백십으로 갔어도 똑같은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의미 없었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백 대 빵이 옳겠죠.
맞아, 맞아.
예.
둘 다 고속이니까.
그런데 상대차 쪽에서는 칠십 대 삼십이라 그런데요. 블박차가 과속했기 때문에 삼십 번 잘못이 있다고 그런데요.
와.
과연 그럴까요?
아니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에?
와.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지금.
추석 당일날 이제 부모님 뵈러 가다가 <laughs> 사고가 일단 났습니다. 일단은. 가해 차량이 이제 갑자기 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갖고 핸들을 틀었더니 차가 컨트롤이 안 돼서 전복이 됐어요. 그냥 결국은. 그리고 나서 바로 불이 났더라고요, 차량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아.
아, 연기 봐.
아, 일단은 탈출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죠. 일단 제가 뭐 의식을 잃진 않았기 때문에. 근데 탈출하려고 보니까 안전벨트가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어, 어, 너무 무서웠어. 너무 무섭다.
안전벨트가 안 돼.
그 와중에 차량 화재가 점점 좀 번져가지고 저는 아 이게 사실 죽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좀 이미 몸에도 조금 붙는 상황이었고
아.
아.
불에 타서 이제 죽을 수도 있다고 하는 생, 그런 찰나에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 뭐 소화기를 어떻게 빌려와가지고 지, 그 화재를 진압을 해주셨더라고요.
오!
이야, 정말 진짜.
와. 그 뜨거운 걸.
아, 너무 진짜.
어, 기사님 뛰어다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벨트를 바로 끊어서 저를 끄집어내 주셨죠, 시민들.
진짜 감사하다 우리나라 진짜 이런 거는 와.
맞아.
그 당시 그 화상의 심각함을 못 느꼈었어요, 사실은. 나중에 알았지, 병원에 와서.
어.
아휴. 어.
삼도 화상이야.
우와!
와. 와.
지금 그 피부 이식 수술은 마무리가 됐고, 지금 이제 계속 그 염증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아.
어. 와!
와.
그다음에 지금도 두피 그 피부 이식 수술 받고 지금 여기 받은 부분은 이제 아예 머리카락이 나진 않거든요. 예.
아, 미치겠다.
아, 세상에.
상대방 차량은 책임보험밖에 안 들어가지고
아, 정말 진짜 무책임하다, 무책임해 진짜.
꼭 그런 사람들이 사고를 내.
그러니까.
저희 보험사에서 일단 치료비를 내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화는 나는데 참 뭐 그냥 일단은 그 살아있다는 게, 살아있어서 이제 가족들 볼 수 있다는 게 참. 제가 그 경황이 없어가지고 전혀 뭐 인지를 그 당시는 경황이 없어서 안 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경찰관께서 뭐 한 세 분 정도 도와주신 분이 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엄청 <laughs> 많이 도와주셨더라고요. 그 한, 한블리 보고 알았어요.
아, 이 영상 보고.
아, 영상 때문에 아셨구나. 기억나시나요?
네.
네.
불났던 영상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와! 와! 사람 있어. 아직까지 사람 있어.
어떡해! 어떡해, 뜨거워! 같이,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한 번만.
저 한 일곱, 여덟 명이면 될 것 같은데.
하나, 어, 지금 아, 약간 불길이 있는 것 같아.
밀면 돼, 밀면.
하나,
자,
타이어 쪽으로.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으쌰! 끄집어냈다. 어, 어, 오.
이렇게 저를 꺼내시려고 도와주시는 거 보고 만감이 예, 교체했죠. 그때 죽었으면 애기들이 이제 아빠 없는 생활을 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이 참
아이고. 에휴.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그 많은 분들이 와서 도와주셨다는 게 참
아, 다.
음, 너무 감사하다 진짜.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자기 일처럼 다 발벗고 도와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진짜 저는 살 수가 있었거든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사인사 잘 받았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뭐 저만 노력한 게 아니고 많은 시민분들 도움으로 뭐 운전자 구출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운전자분도 긴급한 그 상황에서 뭐 끝까지 정신 뭐 잃지 않고 버텨주셔가지고 뭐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건강 회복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아, 너무
야.
어.
고생하셨습니다.
살만하다.
맞아요.
그러니까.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이죠.
맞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평생 동안 그, 그 공포와 그 트라우마가 잊혀지지 않겠죠.
그러니까.
음, 상상하기 싫.
지금보다 빨리 회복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